돌리면 이게 또 희한하게 돌아가요. 백지 카드가 있네요. 몇 장인지 한번 볼까요? 저도 잘 모르겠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아, 아홉 장이 있네요. 아홉 장. 음, 아, 그러면 이렇게 해볼까요? 카드를 좀 이용을 해서 보다시피 백지 카드가 한 장, 아까 있던, 남아있던 그거 하나고, 잘 봐요. 하나, 둘, 셋, 이러면 일반 카드처럼 됐죠? 자, 그리고 이 십 스페이스, 여기에 특별한 힘을 한번 불어넣어 보죠. 불잖아요. 그럼 이게 이 인쇄물이 약간 이렇게 묻어나요. 이런 식으로 백지에다가 이렇게 세게 하면 이게 묻어나요. 이렇게. 와, 신기하죠? 얘도 하잖아요. 그러면 이 백지에 이게, 이게 또 이렇게 묻어나요. 이렇게 묻어나죠. 얘, 얘도 방금 했으니까 당연히 묻어나겠죠? 이렇게. 아차. 그쵸, 묻어나죠. 자, 이번에는 얘도 방금 묻어난 거니까 불면 요렇게도 찍어보고 요렇게도 찍어보면 됐다. 어우. 어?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얘를 한번 해볼게요. 얘는 좀 다르게 한 요 정도만, 요 정도만 해도 묻어요. 이렇게, 그죠? <laughs> 얘는, 아, 뭐, 얘, 얘는 이렇게 해볼까? 빠샤 하면은 복사가 되긴 하는데, 어, 잘 됐는데, 아, 돌리면 이게 또 희한하게 돌아가요. 그 다음에, 아, 얘, 얘는 잡아서 뽀깍 하잖아요. 그러면 복사 잘 됐네, 이거. 근데, 아, 이거 좀 잘 봐요. 이게 진짜 묻어난다는 걸 보여줘야 돼, 이렇게. 아치. <laughs> 이렇게 묻어나죠? 그 다음에 마지막 얘도 복사는 금방 되는데, 이게, 어, 이게 뭐야, 이거. 이게 한쪽으로 치우쳐지기도 해, 이게. 아, 신기하지 않아요, 이거? 어, 너무 신기하네. 프레스토 프린터였습니다.